안녕하세요. 에듀케어 이창수 회장입니다. 지난 사월 화창한 봄과 함께 시작한 에듀케어 서포터즈 활동이 어느덧 중간 워크숍을 맞이하였습니다. 업무와 병행하여 서포터즈 활동하기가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 생각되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선생님들의 열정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듀케어 어, 에듀넷 어린이 교육문화연구소 홍미영 소장입니다. 어, 사단법인 에듀케어는 건강한 보육 생태계 조성을 목표로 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이 되었어요. 행복한 보육 교직원이 행복한 영유아를 키울 수 있다는 신념하에 행복한 영유아의 미래를 위해 보육계를 위한 여러 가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함께 만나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막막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제 서로 모여서 교사라는 것, 또 경력이 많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직업을 사랑하고 또 자랑스러워한다는 것, 그런 저희들이었기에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하고 또 직업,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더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올 수 있었고요. 또 이렇게 활동 우수팀으로 선정되어, 선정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듀케어 서포터즈 원더티처 팀장 엄소영입니다. 그 서포터즈 활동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상반기가 지나고 이렇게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캠페인 팀입니다. 캠페인 팀 활동은 일 분기 때, 이 분기 때 진행했던 상반기 활동 살짝 리뷰를 하자면은 어, 삼 분기 주제로 보육교직원 인식 개선 캠페인, 아이들의 부모님, 직장 동료, 원장님 등 어, 타인이 생각하는 보육교사에 대한 오해와 사회적 인식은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내용으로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